삼 초 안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구독자 삼만 명 대 키트 이십 개 또는 배틀 패스 열 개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 지금 배드워즈가 업데이트를 하면서 럭키, 이번에 새로운 lucky block이 나왔거든요. 바로 포지 lucky block이라 해서 이제 포지에 있던 무기들이 랜덤으로 나온 거거든요. 와, 진짜 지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노우볼하고 다른 아이템들은 다음 영상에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럭블도 되게 오랜만에 나거든요, 진짜로. 제발. 오케이, 스피드 파이 좋아. 점프. 오케이. 쟤 잡아주자. 끝. 광석 깨주고. 아, 근데 포지 lucky block이 언제 나올라나? 치킨이다. 공격해 치킨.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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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저 친구 잡아. 나이스.
어림없는 소리.
아, 아니 이게 설치가 안 돼.
어림없는 소리.
아니 포지 lucky block이나 빨리 내놔 이 사람들아. 오케이, 가. 어? 포지 lucky block 발견했다. 아, 나, 야, 나 좋지, 나 좋지, 나 좋지. 야, 무기를 두 개 사용할 수 있다니. 덤벼라. 야, 이 낫 오랜만. 야, 이 느낌 진짜 오랜만이다. 크, 이 느낌. 추합. 아! 안 돼. 내 낫 잃어버렸어. 어, 찾았다. 제발. 나이스 건틀렛. 어? lucky block만 까는데 집이 사라졌다? 오케이. 아, 뭔 또 건틀렛이야. 딴 거, 딴 거, 딴 거. 단검. 야, 단검도 진짜 오랜만이네. 와. 뭐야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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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이, 잠깐만요. 집이 없어져 있는데?
망치만 망치만 했으면은 에이씨. 아, 전판 너무 아쉬운데 이번에는 좀 빨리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다이아. 이렇게 꼬꼬대. 치킨 발사, 치킨 발사, 치킨 발사. 나이스, 나이스 치킨. 일 잘한다. 철갑이 치킨이잖아. 오케이. 템 다 넣었어. 좋았다. 야, 철갑이 치킨 왜 이렇게 세냐? <laughs> 자본 다 있고요. 바로 철갑까지 맞춰버려. 일 분인데. 야씨, 지렸다. 지금 철갑 입은 사람은 나밖에 없겠지 지금. 지금 야, 블루팀 가서 빨리 자본 더 빨리 더 캐, 더 캐, 더 캐. 아, 나이스. 휴즈 럭불까지. 나이스. 헤드헌터까지 떴어? 와, 미쳤다. 아무도 날 막지 못해 그냥. 야, 스펙트럼 활까지? 야, 오늘 운빨 뭐야 잠깐만.
어, 이거 길 좀 부셔야겠다. 어? 우와, 우와. 어, 다 부셔 그냥. 어, 스펙트럼 활로 다 부셔버려 그냥. 깔끔하게 만들어버려. 아니, 오늘 컨텐츠가 포지 lucky block인데 여기 다 모여있었네. 오케이, 다이아 단검까진 좋은데 망치. 허, 철망치라 살짝 애매한데. 한데 망치다. 오케이. 아, 근데 무기를 최소 좀 다이아 이상으로 뽑아야 되는데. 오, 이제 이제 많이, 이제 많이 나온다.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나이스! 녹턴! 이야, 녹턴이 뜨네? 게임 끝났다. 녹턴 가자. 어, 녹턴이야? 어, 녹턴이야. 어, 어 녹턴이잖아. 어, 녹턴이야, 친구들아. 어, 미안해. 어. <laughs> 어? 안 돼, 내 녹턴. 컷. 오, 진짜, 와. 뇌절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난 좋은 것 같아, 포지 럭키 이거. 일로 와. 나 진짜 이 망치가 너무 쓰고 싶었어. 오케이, 지지. 오케이, 여러분들도 한번 lucky block에서 포지 무기가 쓰고 싶은 분들은 재미나게 한번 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바이바이.